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밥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배를 타고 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탄 배는 바람을 만나고 노젓는 것이 힘겹게 됩니다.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타신 배가 풍랑을 만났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배에 태우고 바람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가시며 그 배를 향하여 가신 것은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 사람들이 썩을 양식을 쫓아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사실 상당히 고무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로마로부터 우리를 독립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한 자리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당신과 분리하시고 배를 태우고 어, 바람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신 것이죠. 제자들의 이 세속적인 관심을 예수님 당신에게로 다시 집중시키기 위해서 그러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와 전능하심을 잊어버리고 세속적이고 또 자연 앞에 두려워 뜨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오십이 절을 보시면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적으로만 생각하고 나타나는 현상으로만 보고 예수님의 신적 존재를, 메시아 되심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손가락을 보는 것처럼 제자들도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메시아 되심을 봐야 하는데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고 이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의 독립과 부국강병, 또 그들이 차지하려고 하는 세상의 권력을 탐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다. 졌다. 예. 우리 농담하는 말 중에 줘도 못 먹나라는 말이 있듯이 예수님께서 기적을 통해 표적을 보여주셨건만 이해하지 못하고 더 세속적이고 더 탐욕적인 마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심으로 완전한 사람이시면서 완전한 신이신 하나님, 메시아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데 이 물이라는 것이 성경에서 여러 가지로 이해됩니다. 노아의 홍수를 생각할 때는 심판의 상징이 될 수 있고, 또 세례를 생각할 때는 죄를 씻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은 이 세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노아의 방주가 심판 속에서 구속을 얻었고, 또 세상 속에서 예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면서 제자들을 주의 택한 백성으로 구속하시고 또 물 위를 걸으시면서 세상을 예수님이 밟으셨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물 속에서 이 바다에서 칠두십각이 나옵니다. 짐승이고 사탄을 상징하는데 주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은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의 머리를 짓밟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창세기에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예언되었는데 이것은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발꿈치를 상하게 되셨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모든 계획을 짓밟으시고 사탄의 머리를 밟으신 사건으로 성취되었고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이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기적이 기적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 말씀을 성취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여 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 신앙의 초점이 이러한 것과 상관없이 병이 났는데 또 병이 나, 나아지는 일에, 회복되는 일에, 오천 명을 먹이신 일에 초점이 맞춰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오십육 절 하반절에 예수께 그의 어깨에 손을 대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예.
어, 오늘 어, 본문 아래에 있습니다만 이 상황을 설명하는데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병 낫기를 위해서 예수님께로 왔고 손만 대면 병이 다 나았다는 것을 묘사합니다. 그냥 기계적인 현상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병나음의 현상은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 복음 증거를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분명히 기적을 경험하지만 그렇다고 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나타나는 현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현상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아버지 의미를 알게 하시고 나타나는 현상에 우리의 마음이 집중되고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타나는 기적과 좋은 현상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또 어려운 가운데 처해졌다고 우리가 낙심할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뭐 복된 일이든 하나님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의 메시지를 깨닫고 주님과 교통하며 인격적 교제를 누리는 사랑하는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